인적이 드문 집에 손님이 왔다.
오, 동생.
어, 근데 오랜만에 오랜만에 왔어. 오랜만에.
오, 야, 씨.
오랜만에 와.
주기적으로 생사 확인을 하러
오, 내 동생.
어, 이렇게 술을 먹고 있어?
오는 후배다.
아니, 오늘 그냥, 야,
아니 김치에다가 이렇게 술을 먹어, 속 버리게.
남자이가 남자.
김치.
남자는 이렇게 먹어야 돼.
남잔데 뭐
빠가리 바로 하, 씨발.
아니 뭐 결혼도 안 하고 먹으면 남자야 남자
결혼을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고, 임마.
오랜만에 사람과의 대화가 신나 보이는 정남 씨.
나 한잔 하소. 일단은 차리 뭐, 뭐 시켜줄게.
시켜준다고?
그럼 잠시만 내가 배달을 갔다 와야 되나? <laughs>
후배 앞에서 유머를 과시한다.
아, 재밌어. 좋아, 좋아, 역시. 아니, 형이 지금 일을 하고 있었잖아.
어이없어하는 형기 씨.
공... 아니, 형이 지금 일을 하고 있었잖아.
어?
공장을 댕기고 있잖아. 공장을 일을 하고.
아 진짜 그 소문으로 있었던 게 진짜
인생은 한 치 앞도 모른다고
어, 진짜야, 진짜고.
평택에 있는 공장을 다니는 거야?
했던가 개그맨에서 공수의 사나이가 되었다.
어, 공수의 사나이고 연장의 사나이라고 하지.
아니 걔가 안 할 거야?
해야지. 아, 일단, 아, 오랜만에 봤잖아, 우리가.
어.
자, 일단 앉아있어요. 아무것도 움직이지 마라.
알겠어 알겠어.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만 내어주는 즉석식품이다.
거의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원래는 이제 유튜브 채널도 하고 개그 쪽으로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연락이 좀 안 되고 사라진 뒤 뭐 아니 평택 반도체 공장에서 다닌다는 소문은 들었는데 진짜 반도체 공장에 다니고 있을 줄은 진짜 꿈에도 모르고 안쓰럽긴 하죠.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떤 회사에 들어갔을 때 그, 그 과장님이 내 미래고 부장님이 내 미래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아, 아, 저 미래는 형 그냥 나가서 먹자.
아니야, 잠시만 기다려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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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아니.
아니 오랜만에 만나.
닭강정하고 매운 갈비찜 있어.
후배가 사달라고 할까봐
아니 아니 오랜만 아 됐어. 오랜만에 만나 나가서 먹자.
아, 이거 같이, 어?
방어선을 구축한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나가서 먹자.
아니, 이거 먹지? 왜?
나가서 먹자. 이거 답답하고.
오케이. 나갑시다. 오랜만에 나갑시다.
여유로워 보이지만 생각이 많아지는 정남 씨.
일단은 요 김치만 냉장고 안에 넣고 우리 가자고.
그새 손이 많이 썩었다.
공장장 어디?
응?
공장이 공장장 괜찮아?
뭐라노? 어! 아, 뿌듯하지. 확실히 술은 좀 먹어야 돼.
저렴한 곳을 찾아가는 정남 씨.
여기가 맛집이야, 맛. 영업합니까? 잠시만.
몇 시고? 열한 시 반. 사장님 몇, 몇 시까지 해요?
아니.
아, 오, 딱 좋다. 왜냐면 빨리 취하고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난 세 시간 반, 여, 여섯, 예, 예, 밖에서 먹겠습니다.
아, 뭐 여기. 예, 밖에 좋죠.
요가 맛집이다.
뭐가 괜찮은데? 순대, 야채 곱창?
여기가 야채 곱창이 최고 맛있지.
아,
어, 야채 곱창 세 개랑,
여기는 야채 곱창이 최고 싼 집이다.
야채 곱창 세 개랑
왜냐면 우리가 이 인분 먹으면 안 되잖아. 사장님도 있으니까. 야채 곱창.
야채 하나랑 순대 하나 갈까?
아, 순대 곱창 아니다. 순대 곱창.
아니야, 형. 야, 야채 두 개에다가 알곱창.
비싼 메뉴에 당황하는 정남 씨.
아, 국산 알곱창? 네 알은 뭔지 알지?
어. 뭐야?
돼지. 나도 모르지. 알이 뭘까? 이거 맛집이라니까?
아, 형 뭐 먹고 싶은 대로 시켜.
아니야, 그게 먹고 싶어.
어떻게든 계산을 피하려는 정남 씨.
아, 형이 뭐 먹고 싶은 거 시켜.
나는 그 저 중요한 부분은 이게 술을 안주가 문제가 아니라 나는 형은 분위기를 먹잖아.
어.
어, 나, 나는 안주 안 먹어.
쐐기를 박는다.
안주 안 먹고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 더 좋은 거 먹지 왜?
아, 사장님, 처음처럼 말고 나처럼 없어요? 나처럼? 나 왔잖아, 나처럼.
전성기를 생각하며 웃음 핵폭탄을 날린다.
웃잖아, 웃잖아, 웃잖아.
아, 형.
빵끝 했잖아.
아니, 이제 개그 신지 오래돼서 그런가 진짜 감이 많이 죽었네.
빵끝 웃었다고, 이모.
이제는 헛것까지 보이는 정남
우리,
한잔해, 한잔해.
씨.
우리처럼? 너네처럼?
또 덤빈다.
한잔 합시다.
오고 가는 술잔 속에 깊어지는
야,
음, 짠.
우정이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안주 나오면 먹어라. 안주 나오면 꼭 빼린다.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쩌, 어, 이거 뭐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형은 지금 행복해. 행복한 사람이야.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는 왜 이렇게 추락이 됐냐 이건데, 형은 날기 위해서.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후배 앞에서 고개를 푹 숙이는 정남 씨. 오늘따라 술이 쓰다.
아, 똑바로 말하니까. 난 결혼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마흔네 살이라고.
후배에게 쓴소리를 들으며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아, 계산을 피하려고 하는 심산인가 보다.
형 많이 먹어.
어, 그래 그래.
일하느라 힘들 텐데.
잘 뭐 맛있게 먹자.
어, 많이 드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순대를 좀 주지. 순대 좋아하는데.
순대 좋아해?
음.
안주를 안 먹겠다던 정남씨, 순대를
아이고, 고맙습니다. 당면도 좀 줄래?
아유, 뭐.
달라고 한다.
아, 얘를 같이 먹었어. 한잔합시다. 또 우리 동생 만나니까 또 기분이 좋네. 그 하는 거 잘 되지? 근데 새치가 이게 와가지고 새치가 있네.
형, 누가 누굴 판단해?
어?
깊은 생각에 빠진 정남씨, 바지에 뭐가 묻었다.
니밖에 없다, 기로야.
녹화, 녹화 눌렀지?
아, 민경이하고는 뭐 해가지고 뭐 돈 뭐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뭐 십만 원짜리 받는 걸로 끝이고.
옛 동료 신기루에게 전화를 걸어 돈을 달라고 한다.
아, 나는 나갈 자격도 없고, 나는 뭐 쇠를 만지는 사람이니까.
내심 부러워하는 형기씨.
안주는 안 먹는다더니 아주 박살을 냈다.
음.
우리 형 잘 먹네.
아, 맛있네.
많이 먹어 형, 많이. 많이 먹어.
어, 하자, 하자.
더 먹어 더. 응.
음.
난 술 있어. 난 술.
한잔 줬어. 아, 좋네.
한 잔씩 꺾어 먹고 있어.
아, 세 시간밖에 못 자겠네.
술이 취해가는 정남 씨.
사장님 여기 얼마예요? 오만 육천 원이요?
오만 육천 원.
아 예.
알겠습니다.
잘 먹었어요.
술이 번쩍 깬다.
아니 형이 많이 먹었잖아 곱창을.
아니, 네가 사준다고 했잖아.
누가 나 사준다고 얘기는 안 했어.
아니, 네가 처음부터 내가 아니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네가 먹자 먹잖아.
아니 그러면 형이 지금 누가 그렇게 많이 먹으래.
과연 누가
소주도 형이 더 많이
아니지, 나는 별로 안
냈을까?
먹었어.
먹었다고. 네가 사준다고 했잖아.
내가 사준다는 얘기를 안 했다니까? 아니 잘 먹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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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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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어요.
아.
어, 김나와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가자, 가자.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